안녕하세요. All About Cruise 크루즈러버입니다. 워싱턴 밸리 파크는 다양한 trail과 즐길거리로 인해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단점은 화장실이 없다는 것이에요. COVID-19으로 인해서 한 옆에 있던 간이 화장실을 치워버렸으니 미리 대비하세요. 오늘은 뉴맨 레인에 있는 파킹장에서 산행을 시작할게요. 먼저 White Trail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수지를 오른쪽으로 두고 걷게 되어 있으며 평탄한 길이기에 어린아이들이나 연세든 분들이 걷기에도 좋은 산책로입니다. 파킹장으로 들어가며 왼쪽에 세워져 있는 안내판 뒤로 좁은 길이 나 있으니 따라가세요. 이곳은 wetland로 연결되어 있고 거북이나 새 또는 습지에서 자라는 식물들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저수지에서는 가끔 카약을 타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곳은 낚시를 좋아하는 분들이 매우 좋아하는 장소입니다. 호수 근처에는 온나무들이 많으니 조심하세요. Red Trail은 저수지를 왼쪽으로 두고 산속에 trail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안내판에 산속에서 곰을 만났을 때의 주의사항이 있으니 만일의 상황을 대비해서 읽어보고 들어가세요. 이곳을 산행할 때는 지팡이가 필요합니다. 산 여기저기에 작은 실개천이 흐르고 있어요. 절벽 위에서 다이빙을 하는 사람들이 가끔씩 있어요. 위험하니 따라하지는 마세요. Yellow Trail과 Orange Trail은 이곳에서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버터밀크 폭포를 제목으로 한 영상을 참고하세요. 한여름의 더위를 느끼지 못하는 산속에서의 산행입니다.
물이 엄청 많이 깔렸네요.
산행 후에 trail에 있는 개울에서 물고기를 관찰하는 것도 재미있어요.
큰 게 있다.
물에서 신는 신발을 준비하고 개울가에서 쉬는 것도 좋은 시간이 됩니다. 와싱턴 밸리 파크의 산행길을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늘 행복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